나는 언제나 아이와 함께할 수 없습니다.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도, 아이의 아픔을 대신할 수도 없습니다. 그러나 언제나 아이와 마음을 함께하는 누군가가 있다는 사실 하나는 전해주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런 엄마의 마음을 아이가 느낄 수 있게 해주고 싶습니다. 하루하루 커가는 아이와 소중한 추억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오늘도 우리 아이가 밝은 미소를 짓고 행복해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나는 엄마입니다. 우리 아이 첫 감성의자 네맘이야.
네맘이야 제품은 아이가 엄마 아빠와 함께 조립하고 색칠을 하면서 만듭니다. 아이가 조립해서 만드는 과정을 통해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부모와는 정서적 교감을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. 우리 두뇌 80%가 완성되는 유아기 때 아이가 제품을 만들면서 인지능력, 공간능력, 소근육 발달들로 두뇌가 자극이 됩니다. 아이가 직접 색칠을 하면서 상상력을 길러주고 저희 제품을 활용하여 시간 익히기, 그리고 알파벳 놀이 등 교육적인 요소들도 활용이 가능합니다. 네맘이야 제품은 이중 강화 골판지로 제작되어 가볍습니다. 가위나 칼이 전혀 필요 없고 이중 끼임 구조로 되어 있으며 파도가 커팅으로 되어 있어 안전하게 조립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네맘이야 제품은 KC 인증을 받아 80kg 이상 하중에도 견디는 튼튼한 제품입니다. 100% 재활용이 가능한 소재를 사용해 우리 가족 건강과 환경을 지킵니다. 사용하시다가 찢어지거나 낡은 제품은 별도의 폐기 비용 없이 재활용 수거함에 버려주세요. 다시 재활용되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재생종이로 태어납니다. 엄마의 마음으로 만든 네맘이야 제품으로 우리 아이와 소중한 추억을 만드세요.